Don't you look into my eyes and again? I'm sick of being alone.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Everyday 걸스데이.
걸스데이, 안녕하세요, 걸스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걸스데이입니다.
네, 사실 새해보다도 연말에 저희가 시상식을 TV로 봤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번에는 연말 시상식에 모두 참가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컸고요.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 첫 번째로 앨범이 나오는데 더 많은 사랑 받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네.
흔들리는 표정 말투에 넌 뭔가 있는 듯해. 네 몸에 배인 낯선 향기에 뭔가가 있는 듯해. 내 촉에 찔리나 허리치니까 역시나 앞뒤가 이랬다 저랬다 왜 그러니. 내 촉에 찔리나 허리치니까 역시나 매부터 겁이 나 있어 날 속이지 마. 넌 너무해 something something 분명히 느껴져 must be something. Whoa, 뻔한 너의 거짓말 그건 여기까지만. Something is something something now.
아무래도 네, 허리와 엉덩이로 이어지는 뒤태겠죠.
네, 네. 바로 예. 예, 와, 예. 예, 잠깐, 잠깐, 잠깐. 네.
저는
네.
어디?
목선이요.
목선, 와, 예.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다 나왔어. 잘생겼다. 아, 다리, 아, 와, 와.
섹시한 다리.
야, 아, 역시.
마지막으로
저는 전신이요.
전신, 와,
남달라요.
야, 이야. <laughs> 저기 한 명 쓰러졌어. 와.
넌 여기까지 bye bye bye. 난 몰랐으면 느껴져 must be something. 분명 느껴지는데 뻔한 너의 거짓말 그건 여기까지만. Something is something something.
내가 저 사랑이 너무 우스웠니? 내가 저 사랑이 지겨워졌니? 앞에서 보이기 싫어 참았던 눈물. 내가 저 사랑이 너무 우스웠니? 내가 저 사랑이 지겨워졌니? 우린 여기까지니? 여기까지니?